저희는 4인조 아이돌 종이유람선입니다. <laughs>
전설의 전설 종이유람선 여러분, 여기를 좀 봐주시죠. 자, 갑니다.
어? 아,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윗가솔린이고요. 동현이랑 중학생 때 만나가지고 우리 밴드를 하자라고 얘기를 해서 결성하게 된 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펑크락을 하고 있고요. 청춘, 젊음, 뭔가 그런 키워드로 음악을 쓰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노래를 합니다. 솔직하고 진심인 것 같은 그런 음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닿는
들으면서 어? 난가?
<laughs> 세모 씨가 하는 밴드를 되게 좋게 보고 있었고, 그리고 뭔가 다른 팀이랑 합동을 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앨범이라던가 기획 같은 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생각 자체는 되게 옛날부터 갖고 있어요.
맞아요. 생각 자체는 되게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고, 이제 저는 여기 밴드원들끼리 같이 이제 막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스플릿으로 계획을 했다가 차라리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는
다른 밴드들 참여시키자.
다른 밴드들이랑도 같이 하자 해가지고 compilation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매우 기대하고 있어요. 다른 밴드들 노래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인공소녀라는 노래고요. 그 노래는 차원을 뛰어넘는 사랑에 대한 얘기입니다.
가슴 아프네요.
네, 가슴이 아픕니다.
결국 뛰어넘나요?
일단 모르겠습니다.
안 뛰어넘는 방향으로 갈 것 같네요.
노래 자체가 되게 신나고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들어도 되게 좋을 만한 노래지만 가사를 들으면 마음에 와닿을 수 있게끔 그렇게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노래를 좀 많이 만드는 게 목표고요. 그렇게 <laughs> 많이 만든 노래로 많이 공연하고 좀 더 큰 무대에도 올라가 보고 앨범도 많이 내고,
많은 사람과 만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좋아하는 사람과 열심히 길게 하는 것입니다.
맞아요. 길게 하는, 평생, 평생 하는 거.
저희는 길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맞아.
에스프레소.
이걸 과연 쓸 수 있을까?
너가 시간 남았다며. <laughs>